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살아계셔서 왕 되시고 주권자 되시고 권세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살아계셔서 왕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를 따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해오름 선교방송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해오름 선교방송 제62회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자 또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해오름 선교방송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선교센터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마음껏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장소와 또 환경과 여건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해오름 선교방송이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마음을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마음껏 주님의 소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합당한 그 모든 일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선교방송을 센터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해오름 또한 선교 방송을 이끌어 나가시는 김성광 목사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영국강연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피곤치 않도록 또 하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며 모든 순서 순서를 이끌어 나아가며 선교방송을 이끌어 나아갈 때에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맡겨진 사명과 소명을 능히 감당하고도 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주신 영감으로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능력의 장중에 뜻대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일하는 기쁨이 하나님 충만할 수 있도록 일거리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과 여건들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뜻하신 바를 능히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계획과 비전을 온전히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의 영권과 인권과 물권을 허락하여 주셔서 마음껏 주님 소원하는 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소원을 이루는 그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인권과 영권이 하나님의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도 이끌어 나갈 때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 주신 하나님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며 또한 우리 최남숙 하나님 해오름 선교 회장으로서 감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회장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으로 지키시고 하나님이 주신 또한 행복 요양병원을 이끌어 나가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 이끌어 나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방법으로 또한 잘 이끌어 나가 한 영혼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 돌볼 때 주님 마음과 주님 심정으로 기도하며 돌볼 때 또한 하늘나라의 또한 확장을 위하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며 영혼들을 돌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늘에 많은 영혼들이 또한 아버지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목사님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해오름 또한 선교 또한 아버지 회장으로서 감당고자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능을 허락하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의 영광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영광교회의 이름을 그 이름 따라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며 영광 돌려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비전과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지키시고 피곤치 않게 해주시고 자손 위에 또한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자손이 또한 아름다운 믿음에 주여 온전케 하시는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또한 아버지 주님 목사님을 돕는 배필로 하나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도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믿음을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으로 인한 믿음이 더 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자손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예배의 순서 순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김성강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독자 삼으셔서 하나님 옥토바지 되어 그 말씀이 명령이 되고 믿음이 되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면적인 하나님 영혼의 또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말씀이 표면적으로 드러나 딴 영혼의 힘을 얻어 세상을 이기며 환경을 이기며 누리며 다스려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 시간에도 영혼의 옥토밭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시고 지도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